노동이 사라지는 시대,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한때 수백 명의 노동자들이 일하던 이곳, 지금은 조용합니다. 대신 팔이 여섯 개 달린 로봇들이 쉼없이 움직입니다. 이곳은 바로 현대자동차의 스마트 팩토리. 인간 노동자의 손길 없이도 차가 조립되고 검사되고 출고까지 이어집니다. 이제 공장은 사람보다 로봇이 많아졌고 이 변화는 단지 효율 향상이 아니라 노동 자체의 의미를 바꾸고 있습니다. 노동의 종말. 언젠가 책에서 봤던 말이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단지 공장 이야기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콜센터, 편의점, 창고, 심지어 번역가와 작가까지. 인공지능과 자동화는 모든 분야에서 인간의 자리를 조금씩 밀어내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는 무인 매장, 셀프 계산대. 우리는 일자리를 잃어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노동이 점점 보이지 않게 변하고 있는 걸까요? 새로운 형태의 노동이 등장했습니다. 자유로워 보이지만 동시에 불안정하고 고립된 노동. 언제나 일하는 듯 하지만 어디에도 정해진 자리는 없는 사람들. 노동이 인간 존재의 일부라면 노동이 사라질 때 우리는 무엇으로 존재를 증명해야 할까요? 우리는 다시 묻기 시작했습니다. 노동이 없다면 나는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기술이 노동을 대신할 수는 있어도 인간의 의미까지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노동이 사라진 자리에 우리는 의미 있는 삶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새로운 일자리가 아니라 새로운 존재 방식입니다. 노동의 종말, 그 이후를 준비하는 우리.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고민해주세요.